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말랑말랑하게 MallangMallang Radio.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랑말랑 라디오입니다. 말랑말랑 라디오에서는 커피 한잔 하면서 혹은 출퇴근길에 가볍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코너 말랑말랑 토크는 일상에서 발견한 소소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코너입니다. 이번에는 후기 최악 병원에 용기 내어 간 이유를 이야기해 볼 거예요. 한동안 불면증으로 꽤 오랜 시간을 힘들게 보냈어요. 잠을 자지 못한다는 게 이렇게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제대로 알게 된 것 같아요. 밤이 되면 몸은 분명히 지쳐 있는데 눈은 말똥말똥하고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새벽에 몇 번이나 깨버리고 또 다시는 또 잠이 잘 오지 않았어요. 그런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다 보니 하루하루가 버티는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작년에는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 일 이후로 마음이 많이 흔들렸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일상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속은 전혀 그렇지 않았나 봐요. 장례를 치르고 처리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해 나갈 때는 오히려 정신이 없어서 잠을 못 잔다는 사실조차 크게 느끼지 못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그 여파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몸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해질 때도 있었고 또 괜히 눈물이 날 것 같고 또 밤이 오는 게 두려워졌어요. 그렇다고 일을 쉴 수는 없었어요. 오히려 더 바쁘게 움직이려고 했죠. 몸을 혹사시키면 잠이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운동도 더 열심히 했어요. 일부러 피곤하게 만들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리 몸을 써도 잠은 쉽게 오지 않았고 혼자 애쓰는 방식에는 분명 한계가 있다는 걸 점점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인터넷으로 병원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불면증을 진료하는 곳 중에 정신과가 꽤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면서도 마음 한편에서는 망설임이 컸어요. 정신과라는 단어가 주는 부담감, 괜히 더 큰 문제가 있는 사람처럼 보일까 하는 걱정, 정말 거기까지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죠. 하지만 지금의 상태를 냉정하게 바라봤을 때 내 힘만으로는 이 상황을 벗어나기 어렵겠다는 판단이 들었어요. 막상 예약을 하려고 보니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보통 정신과 병원들은 예약이 몇 주, 몇 달씩 밀려 있었어요. 그러다 딱 한 군데 유독 후기가 안 좋은 병원이 눈에 띄었어요. 후기에는 의사가 화를 냈다, 책상을 탁 쳤다, 뭔가를 던졌다. 읽으면서 웃음이 나올 정도로 이상한 이야기들이 잔뜩 적혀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병원만 바로 예약이 가능했어요. 선택지가 많지 않죠. 거기라도 가야지. 어떻게? 라는 마음으로 예약을 했어요. 막상 가보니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어요. 특별히 무섭지도 불친절하지도 않은 그냥 아주 평범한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혈액 검사도 하고 심전도 검사도 하고 우울증 검사도 진행했어요. 결과는 몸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고 전반적인 신체 상태는 정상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부모님의 상이 불면증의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하셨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말은 그런 상을 당한 직후에는 오히려 정신이 없어서 괜찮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몇 개월이 지나고 나서야 몸과 마음이 반응하는 경우가 많다는 설명을 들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동안 설명되지 않던 많은 감정과 증상들이 하나로 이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내가 약해서 그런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에 조금 안도하기도 했고요. 돌아보면 형제들이 모여서 부모님의 일을 정리하는 과정은 복잡하고 또 힘들었어요. 각자의 감정도 다르고 상황도 달랐으니까요. 특히 저는 해외에 살고 있어서 물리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게 거의 없었고 그 점이 늘 마음에 걸렸어요. 미안함이 쉽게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흔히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형제 사이가 멀어지고 또 싸우고 소원해진다고들 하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 형제는 그렇지 않았어요. 서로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살피고 자주 연락하면서 각자 나름의 방식으로 그 시간을 견디고 있어요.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있지만 그래도 함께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오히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더 돈독해진 느낌도 있었고요. 올해는 한국에서도 그리고 일본에서도 같이 여행을 가자는 약속도 했어요. 그 약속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엄마가 없어진 자리는 여전히 크고 또 채워질 수는 없겠지만 남아있는 사람들이 서로를 놓치지 않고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결국 이 불면증은 잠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보내온 신호였던 것 같아요. 혼자서 운동하고 버티고 애써도 해결되지 않았던 이유도 애도의 시간을 제대로 갖지 못한 채 계속 앞으로만 가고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부모님의 죽음을 둘러싼 과정은 형제들에게도 쉽지 않은 시간이었고 해외에 살고 있는 저는 직접적으로 돕지 못했다는 미안함을 안고 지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인 건 그 시간이 우리 형제를 갈라놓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아직 완전히 괜찮아진 건 아니지만 이제는 괜찮아져야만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않으려고 해요. 잠이 오지 않는 밤도 문득 밀려오는 감정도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받아들이면서요. 그렇게 천천히 그리고 가족과 함께 또 나 자신 스스로 이 시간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유튜브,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팟캐스트 플랫폼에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일상의 순간들을 나누는 제 인스타그램과 X도 한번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감기에 걸려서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괜찮았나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